이곳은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이 사고, 여러분들이 운전자라면 과연 피할 수 있었을까요? 운전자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시속 십구 킬로미터로 운행하고 있었는데요. 불법 주차된 차 사이에서 어린이가 갑자기 뛰어오는 바람에 도저히 피할 수 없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사고를 유발시킬 수 있는 불법 주정차 그 자체가 위법행위이고 범죄행위입니다. 특히 초등학교 정문 앞은 어린이들이 항상 많죠. 이곳의 불법 주정차는 더욱더 위험합니다. 초등학교 정문 앞에 불법 주정차에 대해 주민신고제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정문 앞에 불법 주정차 차량들을 보신다면 안전신문고로 신고해 주십시오. 마땅히 차 댈 데가 없다는 이유로 어린이 보호구역에 여러분들이 불법 주정차를 한다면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아들, 딸들이 교통사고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